RFID 의료폐기물 관리시스템 소개. 안녕하세요. RFID 의료폐기물 관리시스템 사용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의료폐기물 관리 시스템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RFID 의료폐기물 관리 시스템이란 인체 감염 우려가 높은 의료 폐기물의 배출, 수집, 운반, 처리의 전 과정을 무선 주파수 인식 방법, 즉 RFID 방식을 이용하여 투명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배출자가 전용 용기에 전자 태그를 붙여 배출하면 운반자가 리더기로 전자 태그를 인식하고 이 과정을 통해 인계, 인수 내역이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이후 처리업체에 도착한 의료 폐기물은 처리장 리더기를 거쳐 소각 처리되고 처리 내역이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우선 배출 과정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RFID 태그를 부착하는 모습입니다. 용기 한 개당 태그 한 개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중량 개근 후 입고하는 모습입니다. 보관 창고에 입고되어 있는 물량들은 운반업체에서 수거해 갑니다. 운반업체에서 운반 차량으로 수거해온 물량이 처리장으로 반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량은 하나씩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소각장 입고 리더기를 지나면서 정보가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이후 소각장에 투입되면서 소각 처리 리더기를 거치고 이때 처리 내역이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공단 담당자, 장비 관련 업체, 환경청 담당자 연락처가 궁금하실 땐 고객 지원 탭에 연락처 안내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업무 구분에서 의료 폐기물을 선택하신 후 조회를 클릭하면 공단 각 지역본부별 의료 폐기물 업무 담당자 연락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FID 장비 공급 AS 업체를 클릭하면 고정형 또는 휴대용 리더기 취급업체, 태그 발급업체, 장비 AS 업체, 인레이 취급업체의 목록과 연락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행정기관 연락처를 클릭하면 환경청별 연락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허가 관련 문의는 해당 지역 관할 환경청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시스템 사용 시 궁금한 사항이 있을 경우 032-590-4277에서 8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사용자별 자세한 사용 방법은 다음 매뉴얼에서 만나요.